야, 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이 와인오디오에 와 있는데요. 쿼드를 정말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물론 중간에 뭐 잠깐 단품으로 이렇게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제품을 한꺼번에 꺼내놓고 그게 좀 음악을 듣는 그런 좀 진지한 시청을 해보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쿼드는 제가 산 첫 외산 앰프이기도 했었고, 쿼드를 사서 음악을 듣는 동안 일단 이 오디오라는 거에서 좀, 야, 나도 외제가 생겼다, 막 이런 그런 좀 약간 멋이라고 그럴까요? 빨리 집에 가서 음악 들어야지, 이런 것도 생겼던 시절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음악 자체가 대단히 품격이 높아진 거, 음악 소리가 다르게 들려서, 그래서 쿼드에 대한 기억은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아마 평생 죽기 전까지도, 죽어서도 <laughs> 아마 기억에 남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 저 외에도 쿼드를 그런 식으로 오디오 생활에 어떤 단초가 되거나 그렇게 오랜 동안 머릿속에 남아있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 유구한 브랜드의 어떤 관록이라는 게 그런 큰 의미들이 있습니다. 일단 쿼드는 거의 지금 100년, 90년, 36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피터 워커라는 분이 만들었고 곧 90년이 돼요. 그러니까 저 리크나 이런 몇 개 앰프를 빼고는 영국에서 제일 오래된 앰프 브랜드이자 하이파이 브랜드이기도 하고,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도 그렇습니다. 그런 회사가 이제 1957년이 되면 그 평판형이라는 걸 만들어요. 놀랍죠. 그런 기술을 갖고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그것도 용도가 모니터였어요. 이렇게 놓고 지금도 어디 돌아다니긴 하는데 상태가 좋은 건 없지만 정전형이에요. 이렇게 필름에다가 이 저기를 보이스 코일을 감아가지고 붙여가지고 그렇게 만든 그 필름을 떨려서 울리는 독특한 소리를 만들어냈던 게 그 쿼드고, 63년에 또 한번 개량을 했고, 이런 평판형을 만들면서 그 이전에 없었던 어떤 새로운 사운드, 스피커 사운드를 그런 거를 이제 오디오 필드에 이제 이렇게 몰아온 그런 대표적인 회사기도 하고, 평판형을 만들면서 앰프가 같이 발전했어요. 이 만들고 보니까 평판형의 스피커, 이런 정전형 스피커의 어떤 소리를 내는 거를 어떻게 이전에 이런 다른 스피커보다 훨씬 정확하고 좀 자연스러운 소리를 만들어냈는데, 이 일반적인 앰프로는, 다른 회사 앰프로는 이 소리가 안 나는 거죠.
그게 정전형이 2옴, 막 심지어 1옴까지 떨어지는 아주 낮은 음을 내야 될 때 그런 앰프 쪽에 그런 거대한 전류를 요구하는 그런 아주 낮은 임피던스까지 떨어지니까 그 자사에서 그걸 드라이브 하려고 만든 앰프들이 또 앰프계에서 또 새로운 신기원이 됐어요. 그게 대표적인 게 쿼드 저 405 같은 앰프. 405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도입한 게 이제 current damping이라고 그래서, 댐핑이 아니죠. 그게 이제 전류가 필요할 때 급히 막 숨겨놨던 저 헤드룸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순간 reserve 해놨던 그런 전류들을 갑자기 흘릴 수 있는 능력, 그런 것들을 시도했던 게 405고, 그래서 그 405는 뭐 BBC에도 그 하여튼 이 정전형 스피커를 따라다니기도 했지만 BBC 모니터에도 많이 사용하고 작고 굉장히 견고했으니까. 그래서 그 뒤로는 606, 909 뭐 이렇게 이어지기도 했지만 그 앞쪽에는 쿼드 2라는 진공관 앰프, 영원한 고전인 그런 앰프. 그래서 쿼드 2는 뭐 KT66을 아시겠지만 monoblock으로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사용자들이 아직도 있는 그 쿼드 2를 제작한 시점부터 40주년 기념으로 2000년 초반이었나요? 그 쿼드 2 40라는 것도 만들었죠. 그거 설계할 때 그 지금 작고한 EAR의 파라비치니가 초빙이 돼서 설계를 했습니다. 쿼드 240 정말 저도 굉장히 애장하면서 썼던, 비싸지도 않아요. 이거 monoblock 두 개가 신품 가격으로 한 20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으니까. 아니, 굉장히 좋은, 뭐 지금도 어디서 보이면 하나 저도 다시 쓰고 싶은 그런 앰프 중에 하나예요. 이런 수많은 히스토리들과 제품들로 이렇게 쭉 흔히 말하는 수놓아진 게 쿼드의 역사였고, IAG 그룹이 되면서 이제 스피커를 박스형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굉장히 다양한 포트폴리오에 걸친 그런 앰프들, 올인원부터 파워 앰프, 플레이어, 뭐 다양한 또 스피커 시리즈도 굉장히 많아요. 또 새로 개발되는 것도 있고, 그게 이제 이런 복합 브랜드를 가진 거대 인프라에서 그렇게 좀 기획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여하튼 쿼드는 그런 스토리로 흘러왔고, 지금 여기 보이는 제품들이 이제 쿼드의 뭐 Z 시리즈도 있고, 뭐 또 뭐더라, 레벨란가, 하여튼 쿼드도 스피커 브랜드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이 종류가 쿼드 전체 제품군이 앰프가 잡지만 9개인가 되더라고요. 계속 새로운 라인업이 나오고 있고, 그 중에 이제 S 시리즈, 이 제품들을 요 앰프들도 있죠. 또 여기서 또 보자면 이제 스피커도 알려드려야죠. S2, S4, S5 bookshelf부터 이제 저쪽으로 키가 큰 순으로 가면서 그런 그 제품들이고, 이쪽이 이제 앰프들, 저쪽엔 vena 2, 그 다음에 진공관 앰프인 VA One 플러스, 그리고 이거는 종종 보셨죠? 아르테라 솔루스. 이런 앰프들로 서로 조합을 해서, 아, 이거 그렇게 수입사에 제가 한번 행사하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와인오디오에서 이거를 엄청나게 또 파격 세일을 합니다. 이 파격 세일이라는 말이 너무 이제 흔해져서 그게 좀 그 말도 좀 저도 좀 별로 식상한데, 쿼드의 이 서로 조합 시스템, quad pool 시스템을 제가 보기엔 거의 반값? 한 거의 원래 소비자 가격의 한 60%까지 조합을 하면 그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하나하나당 대응이 아니라 3 곱하기 3에서 한 거의 9개 조합이 나오는 것 같던데, 행사 페이지를 제가 요 영상 밑에 링크에 걸어 드릴 테니까 와인오디오에 직접 와서 보셔도 되고, 그 와인오디오 행사 페이지를 이 영상 밑에서 보시면은 쿼드 시스템을 이참에 한번 서브든 메인이든, 그리고 한번 나도 쿼드 소리 안 들어봤는데 쿼드도 스피커가 있구나 이러는 분들도 아마 그런 분들부터 해서 쿼드 소리 나 정말 잘 오랫동안 마음속에 있는데 신형 소리도 한번 어쨌거나 가격이 어느 가격대이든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소개를 드립니다. 제가 이게 좀 하고 싶어요, 사실은. 쿼드는 제가 소개하고 제가 좀 판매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원래 뭐 판매자는 아니지만 쿼드를 판다는 거는 상당히 그 뭐랄까 구매자들하고의 교감이라는 게 생겨서 뭐 돈이 많이 남고 이런 게 <laughs> 아니라서 돈이 남는 가격대 제품이나 지금 이 할인 행사가 그런 가격에 해당하는 그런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여하튼 쿼드를 사는 것도 즐거움이지만 싸게 파는 분의 즐거움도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한번 이번 기회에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소리는 한번 들어봐야죠. 제가 아까 잠깐 블루투스로 들어보고 있었는데 그냥 뭐 편하게 블루투스로 요 앰프 3개는 전부 DAC, 디지털 입력단을 갖춘 그 안에 전부 ESSI 사브르 칩을 갖고 있어요. 9018 K2M 아마 똑같을 거예요. 그거를 다 써서 이게 거대 인프라 회사가 통째로 이만큼을 뭐 반값에 산다든가 이렇게 해서 그런 사실은 이 등급에 들어가기 좀 어려운 칩들일 수도 있는데, 아니면 그게 들어가면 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올라가야 되는 그런 등급의 칩인데 그런 걸 가능하게 하는 게 사실 거대 조직의 힘이죠. 그래서 다시 또 얘기로 돌아오면 DAC 입력을 받아서 디지털 입력을 받아서 출력을 할 수도 있는 DAC가 있기 때문에 24비트 384kHz, DSD 256까지 그 정도 품질이죠.
그래서 앰프에 DAC까지 탑재된 그런 인티 앰프인데 블루투스를 다 같이 탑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간편하게 플레이해서도 이 정도 소리가 나온다. 와이파이를 잡거나 아니 기본적으로 스트리머를 하나 붙여서 쓰시면 아날로그 입력을 해서 쓰시거나 아니면 스트리머에서 디지털 출력을 하는 스트리머면 여기 있는 DAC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쓰시면 뭐 좀 더 완벽한 와이파이를 들을 수도 있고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음악은 제가 지금 연결해 들었던 잠깐 시작할 때 쿼드 vena 2의 가운데 스피커죠. S4, 쿼드 S4로 음악을 이렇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If you change your mind, I'm the first in line. Honey, I'm still free. Take a chance on me. If you need me, let me know. Gonna be around. If you got no place to go when you're feeling down. If you're all alone, when the pretty birds have flown, honey, I'm still free. Take a chance on me. Gonna do my very best, and it ain't no lie. If you put me to the test, if you let me try, take a chance on me.
That's all I ask of you, honey.
Take a chance on me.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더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해져. 무거운 너의 어깨와 기나긴 하루하루가 안타까워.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너에게 생기면 좋겠어. 너에겐 자격이 있으니까 이제 짐을 벗고 행복해지길 나는 간절하게 소원해본다.
네, 소리 들어보셨죠? 제가 예전에 쿼드에 그게 2000년 초반 그때 이 L 시리즈가 있었어요. 12L, 뭐 11L 이런 시리즈들. 그걸 좀 사실은 좀 무시했었습니다. 아유, 쿼드가 또 중국 회사로 넘어가서 저가형 만들었네 이렇게 해서 안 듣고 있다가 저보다 오디오를 좀 더 세게 하는 분, 하이엔드들만 주로 듣던 제 오디오 동료가 쿼드 스피커 얘기를 우연히 이렇게 하다가 쿼드 스피커 안 들어봤으면 들어보라고 너무 좋다고 해서 그래서 잠깐 들어봤어요. 매장에 가서. 아, 근데 제가 아는 ESL, 그 쿼드 ESL 정저형 스피커에서 나오는 그 투명한 고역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심어놨다는 게 일단은 야, 이걸 이 박스형에서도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그래서 전부 위쪽에 리본 트위터를 쓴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 제품들도 그래요. 되게 상당히 높은 대역에서 맑고 투명한 소리, 흔히 이게 투명하다는 말이 정확하게 뭐 구체적으로 뭔지는 몰라도 아, 이렇게 하면 투명한 거구나. 스피커가 잠깐 없이 그냥 음악만 들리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거. 나하고 저쪽 그 음악이 나오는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듯한 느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내는, 사실은 이 스피커들이 가격이 앰프들은 다 100만 원대예요. vena 2, 여기 VA1 플러스, 그 다음에 아르테라 솔루스, 아르테라 솔루스는 이제 200만 원대죠. 얘는 조금 올라가고, 그리고 스피커들이 다 100만 원, 그 다음에 S4가 200만 원, 그 다음에 이제 300만 원대 이렇게 좀 올라가거든요.
근데 사실 그 가격대에서 낼 수 있는 소리보다는 품질이 월등히 좋습니다. 다만 쿼드 스피커를 예전에 기억하는 분들은, 그러니까 정전형이나 이런 걸로, 그 다음에 쿼드의 그냥 예전 앰프를 기억하는 분들은 이 박스형 스피커를 안 쳐다봤을 수도 있어요. 근데 들어보면 제 생각에는 웬만한 서브 시스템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스피커들이고요. 여차하면 저렇게 지금 풀 대역이 나온 30Hz까지 내려가는 저런 스피커들은 메인으로 쓰셔도 항상 이렇게 별로 음악 듣는데 부족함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뭐 더 고급스럽고 화려하고 뭐 더 많은 것들을 어떻게 듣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 이제 비용을 지불하시면 되는 거고, 그냥 이 정도 가격으로 음악을 가장 좋게 들릴 수 있는 가격 대비 성능이라고 이제 흔한 표현으로 하면 그런 거지만, 그런 스피커로 쿼드가 당연히 끼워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스피커들은 위는 리본 트위터, 아래쪽에는 전부 케블라를 써요. 상당히 깔끔하죠, 소리가. 윗대역은 깔끔하고 아래쪽에서는 그 우리가 아는 예전 영국제 고전 스피커들이 내는 그런 어떤 통울림 같은 거, 이런 거는 거의 없게 만든, 그래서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미국식 하이엔드적인 중저역을 갖고 있습니다. 위는 상당히 트여 있고, 이 앰프도 그래요. vena 2는 이제 스피커하고 같은 이 마호가니 마감이라고 그러나 체리 마감이라고 그러나요? 굉장히 같은 마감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한 이런 스타일도 있지만, 제가 출력이 45W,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진짜 그 우리가 처음에 쿼드 2나 그 3 시리즈를 봤을 때 그 독특하게 작게 만들고 컴팩트하게 만들고 그 가로 세로 비율이 또 뒤끼리 비율이 다른 이런 쿼드 앰프를 보고 느꼈던, 그냥 옆에 그냥 편하게 놓고 중앙에 딱 이렇게 신주 모시듯이 놓는 그런 앰프나 스피커들이 아니라 이렇게 선반에 그냥 손이 닿는 아주 가까운 곳에 놓고 쓰는, 그래서 블루투스가 되게 한 게 그런 용도로 쓰라는 의미도 강하게 있습니다. 그런 앰프. 그 다음에 VA1은 쿼드가 사실은 쿼드 2로 대표되는 진공관 시대를 거의 대표했던 앰프, 영국의 진공관을 대표한 앰프죠, 여전히. 그런 진공관의 고전 같은 앰프. 쿼드 2로 시작했던 그런 진공관 앰프의 전통을 아까 이제 40주년에 만들었던 242 그렇지만 그걸 지금까지 발전시킨 거예요. 출력이 불과 15W밖에 안 돼요. 그 ECC 83이죠. 83으로 초단, 그 다음에 82로 이제 드라이브를 해서 EL84 채널당 두 개씩 4개를 그렇게 드라이브해서 내는 소리인데, 오히려 소리를 이 뒤를 그냥 그 EL84 사실 4개면 출력을 더 크게 낼 수 있는데 컴팩트하게 이쁘게 만들려고 이렇게, 좀 아까 말한 vena2가 옆으로 슬림하게 만든 디자인이라면 얘는 쿼드 특유의 그 그레이 톤에 이렇게 슬림하게 만들고 이렇게 그릴 씌운, 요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쿼드에서 만든 가장 컴팩트한 사이즈와 또 그런 출력으로 만든 것 같아요. 굉장히 이 사이즈를 이렇게 출력이 낮다거나 사이즈가 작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보시면 그런 반대로 엄청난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아주 좋은 앰프 중에 하나고요. 아르테라 솔루스는 그에 비해서는 조금 전능하게 만들었죠. 뭐 CD도 되고 기타 뭐 여러 가지 출력도 한 75W가 되고, 그리고 그 드라이브가 예전에 제가 저거 처음에 듣고 오랜만에 제가 예전에 들었던 쿼드 606 마크2의 소리를 듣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75W라는 출력은 쿼드의 75W는 우리가 하는 출력이 한 2배, 3배, 3배까지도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이 나는 대출력 앰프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컴팩트하고 디자인 자체를 조금 이것도 약간 이 고전적인 디자인하고 다른 좀 모던, 컨템포러리 뭐 이런 지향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르테라 솔루스 많이 팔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뭐 드라이브가 필요하고 CD를 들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또 출력이 더 필요한 분들, 그럼 아르테라 솔루스를, 아니면 이 고전 시리즈는 solid냐 진공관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고르시고, 그리고 이제 스피커는 이거 외에도 지금 행사하는 제품이 또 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하튼 여기 있는 제품들, 이런 제품들이 지금 와인오디오에서 반값 가까운 세일을 한다. 늘 그렇지만 이게 수량이 몇 개 안 될 거예요. 뭐 이게 희한해요. 살려고 그러다가 아니야, 뭐 다른 행사도 있고 하고 잠깐 다른 거 하다 보면 어느 날 생각이 나서 아차 그러고서 가서 보면 다 팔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쿼드를 기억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쿼드 소리가 궁금하시는 분들, 한번 와서 들어보고 결정하셔도 되고, 사실 이 가격이면 그냥 하나 사놓고서 잘 샀나 하고 들어보시는 것도 그 틀린 방법은 아니실 겁니다. 일단은 소리는 제가 보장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쿼드 시스템을, 그것도 파격 할인을 하는 얘기를 와인오디오에서 하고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이런 또 행사가 있으면 또 저희 쫓아갑니다. 찾아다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